네, 그러면 이번엔 3페이지 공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손이 패턴이 조금 힘드실 텐데, 육손의 첫 모션은 천지가르기, 검사의 천지가르기와 같은 모션을 취하면서 이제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일섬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반대편을 넘어가서 이제 반격, 이제 분권을 쓰고 반격 후에 정권, 정권 후에 이제 횡이동 후 하단차기, 그리고 후방 결빙이 있습니다. 천지가르기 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각깎기 하듯이 옆으로 피하시면은 금방 피하실 수 있고요. 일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손을 좀 공략을 좀 해보셨던 분들은 이렇게 육손을 두고 살짝살짝 피하시면은 일섬을 회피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타이밍을 보셔서 화폭 튕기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분권 같은 경우에는 다시 사각깎기 형식으로 이렇게 옆으로 도르시면은 이제 분권은 피하실 수 있어요. 그러고 이제 반격 모션이 나올 타이밍에는 이제 기다리셨다가 반격 모션엔 흡공, 그러고 화염지옥을 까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흡수를 떨궈 주신 다음에요. 정권은 한 대 맞아주세요. 정권 맞으시고 <coughs> 이제 육손이 횡이동 후 하단차기를 하는데, 하단차기를 튕기기, 이제 반격 비급 같은 경우에 충격파 1편 비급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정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충격파 써서 저항하시면 되고 하단차기도 저항하시면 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화폭을 쓰신 상태라면 하단차기를 맞아주세요. 그냥 맞으신 다음에 바로 F키를 누르셔서 뒤구르기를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후방 결빙을 하면 후방 결빙 후에 이제 시간이 된다면 바로 빙무서자랑을 썰어 육손이는 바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육손이가 이렇게 빙무서라장을 쓸어 들어간 후에는 이제 뒤를 보고 있는데, 그때는 이제 바로 빙백신장을 쓰셔서 이제 얼린 상태에서 이제 약간의 딜을 좀 하시고요. 약간의 딜을 하시고 나서 이제 빙무설화장 타이밍을 보시고 화기전신보를 먼저 쓰시든 한기전신보를 먼저, 아니, 열기전신보, 화기네요. 화기전신보를 쓰시든 한기전신보를 쓰시든 그거는 정하셔서 이제 처음에 전신보를 하나 쓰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터트리는 거 다시 저항을 하셔서 이제 전신보로 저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난 후에 육손에게 이제 전신보로 저항을 하셨다면은 이제 육손이 권무를 쓰면서 이제 고드름이 떨어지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지고 뒤를 육손의 반대편을 보면서 얼꽃을 쓰시면 이제 육손이 권무로 때리는 순간 이제 얼겠죠. 얼고 나서 육손의 권무 패턴이 4개가 나오면은 이제 바로 후방이동을 해서 육손의 발을 잡아주시고 이제 그 상태에서 뒤에서 이제 약간의 딜을 더 하시면은 이제 육손이 첫 번째 모션이 천지가르기가 다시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후방 결빙을 하셨는데 너무 많이 떨어지시면은 바로 육손이 또 권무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3페이지 설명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보시면서 영상으로 한번 공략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거 한 대 맞고 이제 자리 잡은 다음에 빙하장 파음지 다 눌러주시고 여기서 튕기기 결하자 반격 들어오면 흑공하시고 떨구시고 돌면서 딜하시고 예, 피하시고 예, 이제 여기서 저항하시고 장막 켜주시고 세 번째 모션 나왔으면 다 뒤로 가서 첫 번째 모션 보시고 다시 후방 결빙 하시면은 소주 패턴 흑공 해주시고 떨궈 주신 다음에 충격파로 저항해주시고 지나가시고 여기는 피가 안 되시면 충격파로 이렇게 저항해주시고 네 번째에서 전신보 다시 떨어져 주시고 장막 켜주시고 네 번째 모션 나왔으면 다시 후방 결빙 이렇게 하고 꽁하시고 화염조 깔아주시고 다시 충격파 지나가 주시고 두 개까지 버티고 전신보 다시 뒤로 떨어지신 다음에 장막 끼시고 첫 번째 모션 보셨으면은 다시 이제 후방 결빙 딜 하시다가 흑공하시고 이렇게 떨궈주시고 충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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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파 하고 지나가시고 세 개까지 맞아주시면서 딜하시고 전신부 뒤로 떨어지셔서 장막 키시고 지나가시다가 후방결빙 이렇게 하시면은 세 번째 패턴 천지가르기 피하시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아마 빙무설화장을 두 번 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전신부, 전신부, 뒤보고 결빙, 네 번 나오면 후방결빙, 빙하장 날려주시고, 예, 이렇게 되면은 전신부, 전신부, 결빙공, 셋, 넷, 빙하장까지 갈겨주시고 피하시고 흑공 떨구시고 한 대 맞아주시고 뒤구르기, 전신부, 전신부, 얼꽃, 후방결빙, 흑공 떨궈주시고 한 대 맞고 분권 피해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흑공이 안 되면은 얼리시고, 요 정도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죽기는 하는데 원래는 빙무설화장 저렇게 한 번씩만 쓰면은 금방금방 클하실 수 있으니까, 예, 그것만 하시면은 빙무설화장 두 번 힘드시면은 그냥 try 하시는 것도 괜찮고, 깰 것 같다, 나는 고량주를 쓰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고량주를 마셔가면서 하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3페이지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